울릉공항 건설 사업이 가장 핵심인 스물두 번째 케이슨 거치를 완료하는 등 순항하고 있다. 시공사인 디엘이엔씨 컨소시엄 해상 케이슨 거치를 담당하는 흥우산업에 따르면 십사 일 울릉공항 건설 현장에서 스물두 번째 케이슨 거치가 완료됐다고 밝혔다. 바다를 메워 활주로를 건설하는 울릉공항은 케이슨 거치가 가장 핵심 공사로 총 서른 함이 설치된다. 케이슨 거치는 지난해까지 열여덟 함 거치했고 올해 네 함을 추가해 지금까지 모두 스물두 함이 거치됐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시작된 케이슨 거치는 오는 십일월 완료할 계획이다. 시멘트 구조물인 케이슨은 한 함 규모가 아파트 십오 층 정도이고 무게가 약 만 이천칠백 톤에서 만 육천 톤에 달한다. 케이슨은 포항에서 제작해 예인선을 이용해 울릉도 현장으로 옮긴다. 따라서 포항 영일 신항만 케이슨 제작 장소에서 울릉도 현장까지 이동하는 동안 파도가 일 미터 이하의 바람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해상 기상이 아주 좋을 때만 작업이 가능하다. 현재 스물두 함이 거치됐고 울릉항 동방파제 사이에 다섯 함이 포항에서 운반돼 다 거치된 상태여서 총 스물일곱 함이 동해바다를 건너왔다. 포항 영일 신항만 케이슨 거치 장에는 완공된 세 함이 남아있다. 앞으로 동해상의 파도가 잔잔한 시기에 맞춰 세 함만 옮기면 케이슨이 동해바다를 건너오는 어려운 공정은 마무리된다. 울릉도에 옮겨놓은 케이슨은 바다 속 사석으로 지반을 만들고 평탄 작업 등 기초 작업이 끝나는 대로 거치가 완료된다. 케이슨의 약 이십 미터는 바다 속으로, 사 미터는 수면에 올라오게 하는 정교한 작업 과정을 거쳐야 한다. 케이슨이 중요한 것은 울릉공항 활주로 건설을 위해 바다를 메울 때 여기에 들어가는 사석 유실을 막고자 먼저 호안을 구축해야 하는 가장 핵심 공정이다. 이와 함께 바다를 메우는 가두봉 절취는 작업량 구백십오만만 세제곱미터 중 구월 말 기준 이백사십칠만만 세제곱미터를 절취해 현재 이십칠 점 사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다. 올해 안으로 삼백십이만 세제곱미터를 절취할 계획이다. 이 공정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완료까지 완료한다는 계획이다. 가장 더디게 진행되는 작업이 해상매립공사다. 바다 다짐을 통한 해상매립공사는 전체 팔백이십칠만 세제곱미터 중 구월 말 사석 칠십육만 세제곱미터를 투하했고 육십육만 세제곱미터 매립을 완료해 팔 점 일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다. 바다를 메워 활주로를 건설하는 울릉공항은 총 길이 천이백육십 미터의 호안을 축조한 후 울릉항 동방파제와 호안 사이를 메워 건설하는 것으로 설계됐다. 총 길이 천이백육 미터의 호안 중 사석 경사재 축조 호안이 삼백육십사 미터, 케이슨 축조 호안이 육백여 미터다. 사석 경사재 축조 호안은 이미 완료하고 해면에서 이십삼 미터 높이는 작업 및 매립에 들어갔다.